한국세계선교협의회 KWMA가 발표한 한국교회가 파송한 선교사 숫자는 2019년 통계에 의하면 171개국에서 사역하는 28,039명이라고 합니다. 연령대에 따르면 60대가 24%, 50대가 35%, 40대가 30%, 30대가 8%, 20대가 3%입니다. 선교사 5, 60대가 59%라고 한다면 20, 30대는 11%에 불과합니다. 왜 젊은이들이 해외 선교사로 헌신하지 않을까요? 부모 세대는 자녀 세대를 향해 헌신, 순종, 희생, 개척, 도전 정신이 약하다고 말합니다. 자녀 세대는 부모 세대를 향해 부모의 신앙 가면 뒤에 감추어진 세상 성공을 위한 위선적인 삶과 자세, 일부 교회 지도자들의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고 부패와 타락의 모습에 실망한다고 말합니다. 대학 빚에 대한 부담도 있기 때문에 선교사로 헌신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대학을 나와 전문 일으로 일하면 높은 연봉을 포기하고 젊은 가정이 선교사로 헌신한다는 거 쉽지 않죠. 만약 4인 가족일 경우 대략 매월 5,000불 정도의 모금해야 미국 선교 단체를 통해 나갈 수 있습니다. 한국 교회에서 선교사 파송을 받게 되면 월 1,000불에서 1,500불 정도 지원을 받는데 나머지 3,500불에서 4,000불을 가족, 친구, 교회를 통해 모금해야 됩니다. 2세 젊은이들이 1세 교회로부터 언어와 문화, 세대 차이로 인해서 모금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젊은 선교사 가정을 향해 자신과 가족을 희생하고 선교지로 나가라 도전하는 것은 요즘 말로 하면 꼰대의 소리에 불과합니다. 결과적으로 젊은이들이 롱텀 혹은 평생 선교사로 헌신할 수 있는 여건이 되지 않습니다.
앞으로 교회가 젊은 선교사를 파송하지 않는다면 교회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주님의 지상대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 교회는 교회의 본질과 생명력, 세상을 향한 영향력이 사라지고 늙은 교회의 모습으로 변하거나 교회 건물만 남는 것이 우리의 미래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이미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상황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모두가 힘들다 할지라도 우리는 결단코 포기할 수 없고 중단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 때 온 열방과 모든 민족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는 그날까지, 땅끝까지 주님의 지상대 명령에 순종하며 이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저는 여러 교회를 방문하고 성도를 만날 때 선교사님은 어떻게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질문을 받곤 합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제게 나타나셔서 내가 너로 선교사로 부른다 음성을 들은 적은 없습니다. 대학 졸업 이후에 86년도에 학생 선교단체를 통해 아프리카 케냐 단기 선교에 참여하는 중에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다. 그런데 추수할 것은 참 많은데 일꾼이 적다라는 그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시고 그분의 부르심 앞에 순종하지 못할 이유가 무엇인가? 기도하는 가운데 저희의 젊음, 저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결단하고 선교사로 헌신했습니다. 구호신학교 공부를 마치고 91년도에 목사 안수를 받고 92년도에 제 아내와 3살, 2살 된 두 아이를 데리고 뉴욕 나약에서 1년 선교사 훈련을 받고 CLMA 선교사로 러시아 칼미키아에서, 터키에서 20년 현장에서 사역을 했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개척하고 지도자 훈련을 했죠. 지금은 현장에 있는 선교사님들과 또 교회 네트워킹을 통해 현지 복음 전도자 및 교회 개척자들을 동원하고 훈련하고 함께 동역하는 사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30년 선교사의 삶을 돌아볼 때 많은 도전과 어려움이 있었죠. 위기와 절망 가운데도 있었고 죽음의 골짜기를 지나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돌이켜볼 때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저희의 삶의 간증을 통해 젊은이들에게 감히 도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였더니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더하시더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 그 약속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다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come and see, 와 보라, 와서 참여해 보라, follow Jesus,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제자의 삶을 산다면, 아니 오늘도 선교 현장에서 젊음을 드릴 수많은 사역자들, 목회 현장과 일터에서 땀 흘리며 수고하며 자신의 은사와 재물과 시간을 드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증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적인 관심에서 보면 선교지의 열악한 상황, 생소한 언어를 배우고 문화의 충격을 경험하며 익숙하지 않은 음식과 환경, 주위의 위험과 방해, 때로는 핍박과 도전, 질병과 사고 등을 경험하는 것. 세상에서 바라보면 어리석다, 고생한다, 고난이다, 낭비다라고 얘기하겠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 십자가의 길이 곧 은혜요 축복의 길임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장차 하나님의 나라에서 누릴 영원한 기업, 하나님 나라의 상급에 비한다면 비교할 수도 없죠. 우리의 자녀 세대, 젊은 세대가 이러한 은혜와 축복을 함께 누리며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저희와 함께 선교지로 간 4살, 3살 된 두 아들은 세월이 흘러 이제 어여시 둘 다 가정을 이루고 전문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첫째 아들 가정은 부부 의사로 이 세상의 부, 명예, 세상의 가치관이 아닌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의료 선교사로 헌신했습니다. 둘째 아들 가정도 의사와 간호사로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관과 목적을 발견하고 의미 있고 보람 있는 삶을 살아가도록 격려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기도 동역자님, 우리의 다음 세대를 잃어버린다면, 우리의 젊은이들이 열방과 모든 민족을 향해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우리에겐 소망이 없습니다. 오늘날의 교회가 교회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지 아니하면 축복의 촛대가 옮겨질 것입니다. 오늘날의 젊은이를 향해 어떤 메시지를 선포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다시 도전할 수 있을까요? 교회의 젊은 세대를 잃어버린 것 누구의 책임일까요? 이 모든 것은 우리 부모 세대의 책임이며 잘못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전과 열방을 향한 꿈과 사명을 선포하며 가르치지 않은 교회 지도자들, 저희의 잘못입니다. 다음 세대를 바로 인도하지 못한 지도자들, 저희들의 책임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합니다. 저희와 함께 동역하는 25교회 교회 목사님, 청년 사역 하시는 목회자들, 우리의 네트워킹을 통해 올해 7월부터 내년 6월까지 터키, 그리스, 이집트, 이스라엘에서 다양한 민족을 대상으로 여러 사역들을 경험할 수 있는 1년 청년 선교사들을 보내주십시오. 우리가 지난 4개월 동안 모집하고 있었는데요. 지금까지 미국에서 단 한 명의 청년 헌신자도 없다라는 것은 저에게 엄청난 충격이고 하나님 앞에 심히 부끄러울 뿐입니다. 기도 동역자님, 우리 교회와 부모 세대가 젊은이들이 1년만이라도 잃어버린 영혼을 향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열방과 민족 가운데 선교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축복의 기회입니다. 특별히 난민을 섬기는 이 놀라운 지극히 작은 자, 난민을 섬길 수 있는 것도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죠. 젊은 세대가 겪고 있는 상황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파송할 수 있는 여건이 열악할지라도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젊은이들을 다시 일으켜 세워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문화와 세대를 초월합니다. 복음의 능력으로 청년들이 변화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젊은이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새벽 이슬 같은 젊은이들, 온 열방과 모든 민족을 향한 거룩한 부르심을 받고 영광스러운 사명자로 일어나는 젊은이를 찾습니다.